손흥민의 사용법에 대한 최신 뉴스가 도착했어요. 전문가들이 말하길 손흥민이 좌측 윙어로 나설 때 그의 능력이 극대화된다고 하네요. 지금부터 손흥민의 이번 시즌 활약과 감독의 전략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요? 손흥민은 토트넘 홋스퍼에서 누구보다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. 특히 이번 시즌에는 해리 케인이 팀을 떠난 후 토트넘의 공격이 크게 약화될 것이라는 우려가 있었죠. 하지만 여러분 걱정 마세요. 손흥민이 원톱으로 나서며 해리 케인의 빈자리를 완벽하게 메웠어요. 그 결과 손흥민은 이번 시즌 리그에서 15골을 기록하며 팀의 주득점원으로 활약했답니다. 손흥민의 활약은 단순히 득점에만 그치지 않았어요. 좌측 윙어로 위치를 변경한 후에도 손흥민은 경기마다 상대팀에 큰 위협을 가하며 토트넘의 공격을 이끌었죠. 그의 왼발 크로스와 드리블은 팀의 주요 공격 수단으로 자리 잡았어요. 하지만 최근 몇 경기에서 손흥민의 모습은 다소 아쉬움을 남겼어요. 특히 33라운드 뉴캐슬 유나이티드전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고 공을 많이 만지지 못하며 수비진에 고전했다는 평가를 받았어요. 이 경기에서 손흥민은 전반 58분 만에 교체되며 아쉬움을 삼켰죠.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손흥민은 다가오는 경기에서 어떻게 활용될지 많은 관심을 받고 있어요. 영국의 풋볼런던은 손흥민이 좌측 윙어로 나설 때 가장 뛰어난 활약을 보인다고 강조하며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손흥민을 최전방보다는 측면에서 활용해야 한다고 조언했어요. 손흥민의 이러한 전환은 팀 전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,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지켜보는 것이 중요해요. 손흥민이 좌측 윙어로 활약할 때 그의 공간 창출 능력과 패스, 드리블이 더욱 빛을 발하며 토트넘의 공격 전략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토트넘과 손흥민에게 있어 중요한 시점인 만큼 손흥민의 다음 경기가 더욱 기대되네요. 과연 손흥민은 팀을 승리로 이끌 수 있을까요? 앞으로의 경기에서 손흥민의 활약을 주목해보세요. 그럼 다음 소식에서 만나요.